길이가 삼인 원에 외접하는 사다리꼴에서 평행인 두 변의 길이를 x, y라고 하자. 일단 얘랑 사다리꼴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해야 되고, 이 그림상은 등변 사다리꼴 같이 생겼지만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말은 없죠. 아마 많은 학생들이 그냥 등변 사다리꼴임을 확실하고 어느, 확신하고 어느 정도 적절히 풀어냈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문제랑 그림을 하나만에 담을 수 없으니 일단 넘겨보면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 제가 실제 시험지에 문제 푸는 것보다는 조금 엄밀하고 어, 정확하게 풀려고 노력을 할게. 자, 일단 보기 기역, 니은, 디귿이 나왔고 옳은 것 고르라고 했습니다. 어, 일단 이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다리꼴이라고만 했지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표현은 없어요. 일단은 보조선을 먼저 그려볼게. 원이 나왔으니까 보조선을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, 접점이 두 개죠. 이렇게 그으면 수직, 수직 뭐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문제 없지? 어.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더 있네? 근데 아랫변, 윗변 평행하니까 이렇게 그려내시면 이렇게 떨어질 거야. 여기가 x의 중점이란 보장 없습니다. 지금 이 변이 이렇게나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. 이 사다리꼴이 약간 삐뚤어지게. 어, 등변 사다리꼴 아니야. 자, 그럼 너는, 저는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라고 해보고 B라고 해보고 C라고 해보고 D라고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는 이유가, 자, 원 외부에서 그은 접점까지의 거리는 똑같죠. 이 길이랑 이 길이 똑같지. 여기도 C가 될 거고, 마찬가지 이 길이 이 길이 같을 거고 얘랑 똑같이 A 나오겠지. 다른 데도 마찬가지 아니겠어? 이 길이 이 길이 같겠고 이렇게 되겠고, 이쪽도 이 길이 이 길이 같을 거고요. 똑같이 D 나올 겁니다. 자, 그럼 보기 기역에서 물어본 게 x 플러스 y의 최소값이 십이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럼 x 플러스 y는 이 위에랑 아래 더했으니까 a, b, c, d가 한 번씩 더해지겠죠. 이겁니다, 이거. 그리고 당연히 a, b, c, d, x, y는 변의 길이이거나 변의 길이의 일부분이니까 당연히 양수야. 아, 그것까지는 뭐 너무나 당연한 거고. 자, 이제 음, a 플러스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순서를 좀 바꿨어도 되죠.
A 플러스 C. A 플러스 C가 뭘까 근데? B 플러스 D는 뭐고? A 플러스 C는 이쪽이고 B 플러스 D는 이쪽이죠. 맞습니까? 아, 여기까지 되지? 그럼 A 플러스 C랑 B 플러스 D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육이잖아. 육보다는 같거나 커야겠지. 왜냐면 이렇게 수선, 공통 수선을 내렸을 때 길이가 육인데 비스듬하게 그려지면 육보다 클 겁니다. 가장 최소값이 육이죠, 둘 다. 그럼 이 전체는 최소값이 십이 이상인 거 맞지? 네, 맞습니다. 그럼 기역은 맞네요. 음, 기역은 맞고. 자, 이제 두 번째, x 곱하기 y의 최소값이 삼십육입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럼 x 곱하기 y는, 자, x는 a 플러스 b고 y는 c 플러스 d입니다. 그럼 제가 얘를 전개했을 때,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맞아? 자, 여기까지 되지? 어, 근데 문자 너무 많아. 너무 많은데 내가 뭘 구할 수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. 보조선을 지금 제가 접점까지만 그려봤는데 더 그려낼 수 있죠? 이런 식으로. 의미가 있는 점. 그려보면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지. 여기 직각, 직각. 그 다음에 외부의 점에서 그은 선이니까 이 각을 제가 동그라미 엑스엑스라고 하면 지금 다 아, 합동입니다. 이거 두 개 합동, 두 개 합동. 맞지? 우리 중학생 아니니까 이제 와서 증명하진 않을 거고. 그럼 동그라미 두 번, X 두 번 더했을 때 백팔십 도 나와야 되죠? 한 번씩 더하면 몇 도입니까? 구십 도지? 여기가 구십 도 같이 눈에 보이지만 실제 구십 도라는 걸 전 확인한 거고. 맞죠? 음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기본기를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직각삼각형의 닮은 관계, 요 관계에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닮음 이용하면 이거의 제곱과 같다라는 거 알고 있지? 이제 와서 제가 다시 증명하진 않을게요. 음. 그러면 여기 지금 삼이잖아. 삼이니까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입니다. 이거 곱하기 이거는 삼의 제곱과 같죠. 즉 에이씨는 얼마야? 구로 고정이란 얘기고, 오른쪽 삼각형도 마찬가지, 여기 직각이니까 B 곱하기 D는 삼의 제곱, 즉 구랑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돼요. 어, 그러니까 에이씨는 무조건 구가 돼야 되고요. 비디도 구가 돼야만 한다는 얘기지. 그러면 이제 가운데 놈만 산술평균, 기하평균 관계 이용하면 되지 않아? 아, 양수인 거 확실하니까 얘는 이 루트 둘의 곱보다 같거나 큽니다.
맞죠? 근데 A, B, C, D 곱이 얼마일까요? 이거 둘이 갖다 곱하면 되죠? 어, 그럼 A, B, C, D의 곱은 팔십일이지. 그럼 구로 나올 테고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이 전체는 삼십육 이상인 거 맞죠? 맞습니까? 자, 이제 마지막에 x 플러스 y가 십이면 사다리꼴은 정사각형이냐? 자, 얘가 십이가 된다는 얘기는 자꾸 알람이 울려서 <laughs> 얘가 십이일 때, 죄송. 얘가 십이가 되려면 둘 다 육이 나와야 되지 않아요? 둘 다 육이 되려면 이 비스듬한 변의 길이가 육일 때니까 바짝 서서 공통 수선 형태가 돼야 되지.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닌가? 이렇게. 그럼 이 사각형은 당연히 무슨 사각형이겠어, 지금? 정사각형임이 자명하죠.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수학에서 최대나 최소는 굉장히 대칭적인 상황이나 극단적인 상황에서 나온다라고 했어요. 제가 이걸 많은 학생들이 그냥 적절히 풀어도 맞췄을 것 같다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히 푼 학생은 그냥 정사각형 정도 한번 그려보고 생각했을 것 같아. 여기서 의미가 있는 사각형이 정사각형밖에 없지 않아? 외접하는 사각형 중에. 아무튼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냥 원리 원칙대로 A, B, C, D라고 두고 다 증명을 해드렸습니다. 네.